대한민국 70대 남자가 뽑은 전국에서 맛있는 잔치국수 TOP 20을 소개하겠습니다. 1. 서울 종로구 국수나라. 2. 부산 중구 해양국수. 3. 대구 중구 송옥국수. 4. 인천 중구 영경국수집. 5. 광주 동구 여수국수. 6. 대전 중구 오리네국수. 7. 울산 남구 울산국수. 8. 경기도 수원 수원송국수. 9. 강원도 춘천 춘천국수. 10. 충북 청주 청원국수. 11. 충남 천안 천안잔치국수. 12. 전북 전주 전주국수집. 13. 전남 여수 여수국수. 14. 경북 경주 경주국수. 15. 경남 창원 창원국수. 16. 제주 서귀포 제주국수. 17. 경기 가평 가평국수. 18. 충남 공주 공주국수. 19. 전남 보성 보성국수. 20. 강원 속초 속초국수.